안녕하세요. 서초TOT학원 김정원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 학년 일 학기 경원중학교 기말고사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문제들이 쉬운 문제들이 많아서 쉬운 문제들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수인 해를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인수분해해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근의 공식 통해서 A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B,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요. 그래서 답은 오 번. 일 콤마 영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죠. A는. 사 번. Y축의 대칭이려면은 여기 꼭지점의 X좌표가 영이 아닌 삼 번이 답이겠죠. 폭이 가장 넓은 것은 절대값이 가장 작아야겠죠. 절대값이 가장 작은 거는 사 번입니다. 육 번. 축의 방정식 X는 영 맞고요. 아래로 볼록한 거 맞고요. 영, 영 꼭지점의 좌표 맞고요. X축에 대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과 대칭인 거 맞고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삼 엑스제곱은 이렇게 그려지고 축의 방정식이 육이 영 이렇게 그려지는데 X값이 증가하면은 영보다 작을 때요. X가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함을 볼 수가 있죠. 칠 번. Y절편이 이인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X좌표에 영을 집어넣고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다음에 Y값을 살피면 되겠죠. Y값을 살피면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으면은 기역 맞고요. 니은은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은 Y가 일이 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요. 디귿도 일이죠. 리을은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기 때문에 맞습니다. 답은 이 번. 완전 제곱식꼴로 변형해보라 이거죠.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구이고요. 마이너스 이를 넘기고 사분의 구를 이쪽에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바꾸면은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m이 이거, n이 이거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자면은 삼이 나오겠네요. 답은 사 번. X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이고요. Y축의 방향으로 팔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플러스 팔을 해주면 되겠네요. X절편 구하라고 했으니까 Y값에다가 영 집어넣고 X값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풀마 이가 나옵니다. 두 해가 중복된 경우, 이거 중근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중근이 아닌 거는 일 번 맞고요. 이 번 맞고 삼 번 맞고 사 번 맞기 때문에 오 번 답이 아닙니다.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라고 했고, 좌변 인수분해하면은 이거 맞죠? 니은은 x는 이인 동시에 x 플러스 일은 일의 두식을 이용하면은 한 해를 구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요거 풀어보면은 x는 영이죠. 그러면은 x는 이인 동시에 x는 영일 수 없기 때문에 니은이 틀린 게 됩니다. 디귿은 x는 일인 동시에 x 플러스 일은 이를 이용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요거에 풀어보면 x는 일이니까 두 개가 같죠. 그래서 맞고요. 리을 맞고요. 미음 인수분해해서 해보면은 맞죠. 그래서 답은 이 번.
십이 번 똑같이 완전 제곱식 꼴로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삼으로 묶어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로 나눈 거를 제곱해서 여기 더해주고 빼주고 한 거죠. 그래서 기역, 니은 맞고요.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괄호 밖으로 삼을 곱해줘서 나갔어야 되는데 안 곱해져 있죠. 그래서 디귿이 틀렸습니다. 삼 번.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요거랑 요거를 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모르죠. 근데 오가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축의 방정식은 이거의 절반인데 있기 때문에 요거 모양이냐 요거 모양에 상관없이 요거의 절반을 구하면 되겠죠. 그 절반 일 번. 십사 번 두 근을 A, B라고 할 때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중삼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이 아니기는 하지만 충분히 인수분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공식, 그러니까 두 근 사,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K 플러스 일이고요. A, B는 K가 되겠죠. 그리고 A, B를 지난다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대입을 해서 해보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각각 요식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분의 일 A 더하기 이는 K 더하기 일, 그리고 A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이를 곱한 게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식을 다시 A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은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보면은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은 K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해보자면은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플러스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 이, 일, 이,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K가 이분의 삼, 이 이렇게 되겠네요. K 값을 구했으니까 A 값도 구할 수 있죠. 이분의 삼일 때는 여기다가 집어넣는다면은 일이 되겠네요. 이를 집어넣는다면은 이가 될 거고요. 그래서 B 값도 구할 수 있죠. 각각에 대해서 A 값이 일이면은 이분의 삼 되고요. 이면은 일이 되겠네요. 근데 문제의 조건에서 B가 A보다 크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은 만족이 안 되고 요게 만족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에이비를 구하자면은 삼이 됩니다. 십오 번 첫 번째 폭죽과 두 번째 폭죽의 높이가 같아지는 걸 구하고 싶다고 했죠. 그러면은 백육십오, 여기 백육십오로 이렇게 딱 잘랐을 때 첫 번째가 이렇게 해서 가고요. 가다가 이렇게 떨어져서 백육십오가 되고, 두 번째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백육십오 되고, 그래서 여기 사이에 간격이 얼마가 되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여기가 초 단위이기 때문에요, x가. 그러면은 이거를 고쳐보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가 백구십이가 된다는 거고요. 여기 지금 차이가 이십칠이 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최고차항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가 삼 가면은 여기가 이십칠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절반의 길이가 삼이 된다는 거고, 그러면은 총 길이는 육이 된다는 거니까 육 초겠죠. 답은 사 번. 자, 에프엑스 그래프가 원점을 지난다라고 되어 있고요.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함수값 조건 하나 줬고요. 그 다음에 폭이 요거랑 같다고 적어줬는데, 그러면 삼분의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가능한 거죠. 근데 다 조건에 의해서 여기 그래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에 있기 때문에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맞는데, 왜 맞냐면은 만약에 삼분의 이라면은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고요. 원점을 지나려면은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이렇게 그려지면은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고요. 일이 여기에 있으니까 일의 값이 더 커지게 되니까 이게 틀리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맞습니다. 따라서 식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b라고 쓰고, 원점을 지나니까 영 콤마 영을 집어넣어서 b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럼 b는 삼분의 팔이 나오겠네요. 구하고 싶은 거는 에프 이를 구하는 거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에다가 삼분의 팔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답은 이 번. 십칠 번 기역부터 해봅시다. 대입을 해보면은 성립을 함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니은 x축 위에 있도록 하려면은 이제 꼭지점을 구해봐야 되니까 이렇게 되죠. x축 위에 있으려면은 요 값이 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a는 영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니까 니은은 틀리게 되죠.
그 다음에 디귿을 보자면 완전히 포개할 수 있느냐는 최고차항의 계수로 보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얘가 마이너스 x제곱이죠. 딴 거는 계산할 필요 없고요. x제곱의 항만 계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되면은 무조건 평행이동해서 겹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디귿 맞죠. 리을 a가 영보다 크면은 그러면 여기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보면 이분의 a, 사분의 a제곱 더하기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려보면은 일, 사분면 위에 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래 식에서 알 수 있듯이 y절편이 a가 되니까 양수에 찍히겠네요. a가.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다 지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이차 함수 서로 다른 네 점 A, B, C, D고요. 에프엑스 위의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통점을 보자면은 여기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a가 같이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좀 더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차 함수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지고 마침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a죠. 그래서 마이너스 a 상대로 여기 이만큼 떨어진 여기 점이 a가 되고 여기 이만큼 떨어지죠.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에이비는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는 거고요. 그 에이비랑 씨디랑 평행을 해야 되는 건데 만약에 C가 뭐 요런 점에 잡힌다고 치면은 D 요런 점에 잡아가지고 이렇게 평행하게 그으면 되고 뭐 요런 점에 잡힌다고 치면은 요런 데 잡아가지고 이렇게 평행하게 그으면 되죠. 요 선에다가. 아이고, 이상하게 그려졌는데 요 선에다가 이렇게 평행하게 그으면 되는데 유일하게 안 되는 점 하나가 여기 꼭지점에 잡혀있는 요 점이죠. 요 점은 이렇게 그어봐도 D를 그을 수 있는 D를 고를 수가 없죠. 평행하게 고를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점은 마이너스 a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십구 번. 이 B의 좌표는 Y절편이기 때문에 영 콤마 사가 되고 그러니까 길이가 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비에이의 넓이 여기가 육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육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A의 X좌표, X좌표가 높이가 될 텐데 이 삼각형에 이게 밑변이 되고요. 높이가 삼이어야 된다는 거네요. 근데 A는 요 이차함수, 요 이차함수 위에 있을 수도 있고요. 요 이차함수 위에 있을 수도 있다고 문제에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절대값이 삼이 돼야 되는 거겠죠. A의 X좌표가요.
구하고 싶은 거는 a분의 b, 그러니까 x좌표와 y좌표 분수꼴로 되어 있는 게 최소값인데 일 사분면 위에 있으면 양수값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a로 될 수 있는 거는 여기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여기 찍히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렇게 찍히면은 a분의 b 값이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요, 요때 값이 최소값이 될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집어넣어 보면 되죠. 십팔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답은 삼 번. 이십 번. 문제 이해를 위해서 대략적으로 아무데나 잡아놓고 직선을 이렇게 쭉 그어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는 거고요. 여기 중점이 M이 되는 거고 요거랑 길이 이렇게 같게 해가지고 여기에 C를 잡는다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 넓이가 여기 넓이가 백이 되는 거네요. 그쵸? 그래서 식으로서 해보자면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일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을 빼고요. 길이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야겠죠. 이거의 길이가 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 엑스 플러스 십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에이엠의 길이가 오 엑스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요. 그럼 이거 두 개 곱한 게 에이비씨의 넓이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왜냐면 에이엠이 씨엠이랑 같기 때문에요. 두 개 곱한 게 되는 거는 아니죠. 이분의 일을 해야 되죠. 네, 그러면은 십 엑스 더하기 십에다가 오 엑스 더하기 오를 곱하고요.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한 게 백이 되겠네요. 그래서 x 더하기 일이랑 x 더하기 일이랑 곱해졌는데 이게 사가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 두 개가 지금 안에 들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게 같기 때문에 얘가 양수로 나오면 그대로 양수로 나올 거고 음수로 나와도 똑같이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럼 x 플러스 삼이랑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가 일이랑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요. x는 일이랑 마이너스 삼인데 에이엠의 길이만큼 더해줘야 되죠. 네. 더해줘야 되기 때문에 에이엠의 길이가 십이잖아요. 그러면은 십일이랑 칠이랑 더해가지고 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
이십일에 이십일 번 여기 이렇게 그어봅시다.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임을 일단 알 수가 있죠. 마이너스 이고 여기 일이기 때문에 여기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사만큼 올라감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여기 높이가 사고요. 여기 길이가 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는 사 곱하기 이 해서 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저 오각형에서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해보면은 여기 사각형의 넓이가 구가 되는 겁니다. 여기 넓이가 팔이 되기 때문에요. 여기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를 밑변으로 보고요. 여기 B의 X좌표를 높이로 보고 A의 X좌표를 높이로 보면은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수직으로, 수직으로요. 그러면은 C는 이에이, 영 콤마 이에이니까 여기 오씨의 길이가 이에이가 될 거고요. 거기다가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해줄 거고 각각 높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A의 X좌표는 이니까 길이로 따져서 이고요. B의 X좌표는 삼분의 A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 삼분의 A를 곱한 게 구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풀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약분해주고 삼을 곱해주면은 A제곱 더하기 육에이 이십칠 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구, 삼 마이너스 해서 A는 삼이 나오겠네요. 양수 A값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자, 이십이 번 여기 총 개수는 n제곱개고요. 지금 구하고 싶은 어떤 정삼각형의 흰색 타일의 개수가 백이 개라고 줬습니다. 그러면 나는 흰색 타일의 개수에다가 여기 색칠된 타일의 개수를 더하면은 n제곱이 된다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거를 유추 한번 해봅시다. 일단 중선을 그어야 됩니다. 중선을 그어야 되죠. 세 각의 이등분선, 정삼각형의 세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중선이라고 봐도 무방하고, 중선을 그었을 때 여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가 채워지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입장에서도 이렇게 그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입장에서도 다섯 개 임을 할 수, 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여섯 개. 그러니까 만약에 전체 여기 개수가 한 변에 놓여져 있는 타일의 개수가 n개라면은 여기에 중선에 걸리는 삼각형의 개수도 n개라는 얘기죠. 그래서 총 n개가 걸릴 건데 세 개의 중선을 그릴 거니까 삼 엔개가 일단은 걸릴 겁니다. 근데 겹치는 지점은 딱 여기 중앙에 있는 여기 지점이죠. 여기 지점이 세 번 총 겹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겹치게 되는데 한 번은 세줘야 되니까 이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중선에 의해서 채워지는 삼각형의 개수들은 셌고요. 이제 여기 옆에, 옆에 있는 것들을 세줘야겠죠. 옆에 있는 것들은 중선에 의해서 하나 빠지고요. 그 다음에 아 중선에 의해서 총 세 개가 빠지죠. 양 끝에가 빠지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하나가 빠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엔 마이너스 삼 개에서 그 변이 세 개가 있으니까 삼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더한 게 총 칠해진 개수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육 엔 마이너스 십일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육 엔 마이너스 십일에다가 백이를 더했더니 n제곱이 된다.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엔이 되고 이거 계산하면은 구십일이니까 마이너스 구십일은 영 하면 되고 여기 십삼, 칠 하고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러니까 따라서 n은 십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사 번. 서답형 문제. 대각선의 개수니까 이분의 n의 엔 마이너스 삼인데 열두 개 있고요. 이분의 n 플러스 일각형의 대각선이니까 이렇게 되고 이십을 곱하면은 이백사십이 되겠죠. 그러면은 육 엔제곱 마이너스 십팔 엔이 되고 여기는 십 엔제곱 마이너스 십 엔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십육 엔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엔 마이너스 이백육십은 영이 되고 사로 나눠주죠. 그러면은 육십오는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 십삼, 오, 사, 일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이게 마이너스죠. 그래서 따라서 n은 오가 되겠네요. 자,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이차 함수고요. 축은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m은 마이너스 이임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 y절편 오라고 줬고 아까 똑같이 최고차항의 계수 줬으니까 이게 이 또는 마이너스 이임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y는 맨 처음에 이부터 시작하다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에 b라고 할 수가 있겠죠. y절편이 오이기 때문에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서 계산해보면은 오는 팔 더하기 b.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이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c라고 한다면 영을 집어넣어서 오는 마이너스 팔 더하기 b, 아, b가 아니죠. C죠. 따라서 c는 십삼. 그래서 여기 b랑 c를 구했으니까 n 값이죠. 그게 m, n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십삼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 학년 일 학기 경원중학교 기말고사 해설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